그리고 로켓병 써주고. 야, 근데 레벨 진짜 높긴 하다. 근데 15렙을 한 대 버티는구나. 이건 처음 알았네요. 안녕하세요, 헤마군입니다. 오랜만에 아레나 탈출 덱도 찍어보려고 하고요. 지금 제가 7600점. 오늘 쓸 덱은 뭐 다들 예상하셨겠지만 역시 통통덱. 제가 늘 말씀드리는 부분이지만 스펠 유도 덱이 레벨 차이를 커버하는 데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제가 14레벨은 고블린통 하나, 그리고 13레벨 3개, 12레벨 4개 쓰고 있습니다. 근데 이 구간에서 좀 돌려본 결과 가끔 렙 낮은 카드 몇 개가 13, 12인 경우는 있어도 기본적으로 14레벨, 15레벨을 많이 쓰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부계정으로 컨텐츠를 찍고 있는 건 맞지만 레벨 차이를 커버하려면 좀 빡겜을 해야 돼서 최대한 집중을 해서 돌려볼 거고, 어떤 부분을 생각하고 플레이를 해야 렙차 극복을 할 수 있을지 또 설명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보죠. 자, 일단 시작할 때 무난하게 스타트할 거면 해골통 던져주고 스타트 또는 풋의 뒤에서부터 쓰는 거였는데 이건 다곱 수비도 할 겸 버텨주면서 여기까지. 자, 일단 도끼맨을 봤어요. 이거 푸세는 반대쪽으로 던져놓고 천천히 일단 앞에 뭐 붙일 수도 있으니까 인타를 대기만 해보고 안 붙인다 싶으면 기다렸다가 해골킹까지만. 통나무가 빠졌으니까 이번 턴 이용하고 싶은데, 아, 15렙 도끼맨 아프다. <laughs> 살살 녹네요. 15렙 아처까지? 그래. 15렙이 아닌 카드가 없다고 봐야 되는 거겠죠? 뭐 일단 좋고요. 일단 여기까지로 스타트가 됐고, 이건 기다렸다가 통나무 한번 무리하지 말고 이거는 뒤에서부터 로켓병을 빼줄게요. 앞에다가 올려쓰기엔 너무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좋아요. 이러면 상대 스펠 확인한 거 너무 좋고, 자, 1법까지 나오지만 이러면 해골킹으로 버텨만 줘도 되기 때문에 해골킹으로 한 턴 버티고 기다렸다가 변수 없게끔 확실하게 여기까지. 근데 다곱이라서 이거는 푸세 아니면 통나무를 빼야 되는 상황이니까 푸세 써놓고 잘라주고 한 대만 더? 이러면 그렇지. 아, 근데 데미지가 생각보다 많이 들어오긴 했다. 확실히 레벨이 높으니까 생각보다 너무 오래 버티기 때문에 그런 데서 손해가 생기기가 쉽죠. 통나무 빠진 턴을 어떻게든 이용해줘야 되고, 아처랑 지금 다트고블린이 빠졌으니까 공중 커버가 상대 입장에서도 애매하단 말이에요. 자, 이러면 설마 파보를 쓰나? 아, 도끼맨으로 그냥 수비를 하겠다? 그래도 데미지는 정말 크게 허용이 되고 1법까지 나오는데 데미지 이 정도면 굉장히 쏠쏠합니다. 이건 로켓병 먼저 써놓고 기다렸다가 이거 해군 늦었니? 아, 반응이 늦어가지고 좀 아쉽긴 한데 기다렸다 이거 한 턴 버틴 다음에 해골킹까지 써주고 스택 먹고 또 들어갈 건데 이번 턴은 통나무 생각해야 되니까 고블린통 살짝 뒤로, 그리고 해골통 살려주고 대기 스킬 바로 눌러줄게요. 통나무 빠져서 스킬 누르면서 이득 볼각 봐주고, 이거는 진화 로켓병 각이 이쁘죠?
그렇지. 봐주고 대기. 일단 여기까지만 더 무리할 이유가 없어요. 이건 푸세에 빠르게 이번에는 반응 성공 해주면서 해골킹 올려주고, 진화처는 사거리가 멀면 이제 데미지가 더 들어오니까 그런 거 생각해서 사거리도 잘 맞춰줘야 됐고요. 대기. 이거 통나무 너무 뒤에서 썼니? 아, 좋아요. 잘 썼고, 잠깐만, 이거는 무리할 순 없어서 기다렸다가 인타 미리 깔아놓고 여기서 해골통으로 버텨주기까지만. 이러면 푸세 타워가 잘라주고, 그렇지. 데미지 한 대가 들어오더라도 괜찮아요. 양쪽 다 돌려맞는 개념이었기 때문에 크게 상관은 없었고, 로켓병. 잠깐만요. 이러면 지금 통나무가 빠진 거라서 오른쪽을 좀 지키면서 하려고 한 건데 그렇게 하지는 못했어. 또 이득은 충분히 봐줄 수 있겠죠. 대기. 통나무 빠진 턴 이득 볼 수 있게끔 돌려줄 생각 해주고, 이건 앞쪽으로 던져주면서 기다렸다가 통나무까지만. 그리고 로켓병 써주고. 야, 근데 레벨 진짜 높긴 하다. 근데 15렙을 한 대 버티는구나. 이건 처음 알았네요. 15렙 상대로 이게 로켓병이 한 대 버티는구나. 15렙을 만나더라도 그 데이터가 다 쌓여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저도 막 정확히 다 알고 있는 건 아닌데, 자, 이건 일단 통나무로 한번 버텨놓고 인타 잘라주고, 그렇지. 잠깐만, 이렇게 되면 이건 해군까지 빠르게 눌러주면서 잘라주면, 그렇지. 기다렸다 고블린 통까지 써주면 상대 이제 왼쪽에 해골도 있기 때문에 귀찮을 수 있죠. 버텨주고 기다렸다가 로켓병 쓰면서 마무리 지으려고 했는데 일단 여기서 마무리. 아우, 원래 오늘 계획은 제가 7600점대에서 시작을 했다 보니까 한 7800점대 초반 찍어놓고 마무리를 하자 했는데 원하는 경기가 안 나와서 좀 계속 돌리다 보니까 점수는 올랐는데 이제야 첫 경기가 됐네요. 뭐 이번 판 보셔서 아시겠지만 결국은 우리 메인 딜인 해골통, 고블린통으로 누적딜을 넣을 수 있는 각, 상대가 스펠이 없는 각, 우리 메인 카드를 수비할 수 있는 다른 또 어떤 카드가 없는 각을 꾸준히 노려주면서 수비적으로 운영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음 경기 가보죠. 이게 계속 로우 큐만 잡아주니까 좀 더 힘들긴 하네요. 일단 해골킹에 해골통까지 쓰면서 들어가는데 두 대 맞은 건 너무 아프긴 합니다. 이거 상대 스펠이 나오나요? 통나무 확인. 이런 바로 스킬 눌러주면서 일단 여기까지. 기사 체력 좀 빼주고 이득을 봐주면 좋았겠지만, 자, 일단 이거 로켓병까지는 써줘야겠죠. 로켓병 쓰면서 정리해주고 기다렸다가 살았으니까 고블린통 바로. 상대가 통나무가 없는 턴이라서, 그리고 고갱이 없는 턴이라 충분히 까다로울 수 있고, 킹타워 못 연 거 너무 좋아요. 이렇게 되면 가장 이상적인 그림으로 가주긴 합니다. 전진 푸세도 못하는 턴이었어서 이득을 좀 많이 받고, 이건 상대가 통나무인 거 알고 있으니까 그거 생각해주면서 운영해주면 충분히 좋은 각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까지 써주고, 그러면 상대 엘릭서 다시 한번 빼야겠죠? 일단 기블린 소스인 거 생각해 줍니다. 계속. 이러면 수비할 필요 없으니까 무리하지 말고 기다렸다가 이번 턴은 앞에다가 써주고 빠르게 로켓병까지 써주면서, 아 잠깐만, 근데 이게 먼저 맞아야 되는 순서가 있었는데 로켓병이 맞으면 좀 변수가 생기긴 했고, 그래도 일단 여기까지. 자, 고블린통 던져준 다음에 엘릭서 뽑아놓고 여기까지 쓰고 통나무로 정리까지만. 좋아요? 그래도 데미지 우리가 좀 더 많이 넣고 있기 때문에 일단 나쁘진 않은데, 이거 상대가 지금 또 전진 princess 할 수 있는 턴인 거 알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거 인지해서 해골통으로 버텨놓고 정리하고, 이렇게 되면 고갱까지 자르는 것도 너무 이쁘죠, 각? 그러면서 데미지까지 들어갔으니까 진짜 베스트. 대기. 이거는 인타 미리 깔아놓는 것도 방법이긴 한데 그거보다는 풋의 뒤에서부터 쌓아줄 생각해주고, 앞쪽에선 해골킹. 상대가 나간 건 아니죠. 그렇죠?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지금 한번 보내주면서 반대쪽으로도 엘릭서 또 뽑아줄 생각해주고, 그리고 앞쪽에 로켓병 써주면서 귀찮게만 만들어줍니다. 그렇지. 이러면 깰깍 나왔고, 기다렸다가 해군으로 버텨주고, 이거 통나무 미리 쓸게요. 그러면서 한 번 더 늘려주면서 고블린통으로 수비. 그렇지. 이런 버텨놓고 큰 변수는 없죠. 그렇지. 이런 식으로 로켓병이랑 풋에 계속 늘려주면서 귀찮게만 만들어줘도 상대 입장에서 충분히 까다롭기 때문에 그 부분 인지하고, 통나무는 이제부터 아껴줘도 되는데, 자, 기다렸다가 해군으로 버티고 또 풋에 한번 늘려줄 생각 해주고, 그렇지. 그러면 정리각 마지막에 통나무로 마무리까지. 상대 스펠 확인하고 나서는 변수 없게끔 계속 카운팅을 통해 이득 보고, 아까도 말했지만 꾸준히 수비적으로 운영해주면서 근거 있는 턴에만 계속 공격 보내주는 게 중요하다는 거. 무리하는 순간 진짜 렙차로 게임이 정말 쉽게 터지기 때문에 무리하지 않는 습관을 계속 생각해서 기르는 게 정말 많이 중요합니다. 로우 큐라 점수를 막 26점, 27점 이렇게만 주는 건 너무 서운하다. 다음 경기 가죠. 야, 또 로우 큐야? 너무 속상한데 진짜. 일단 시작할 때 상대가 선패를 안 빼면 푸세인데, 이렇게 되면은 뒤에서부터 돌려놓고, 야, 패가 썩 좋지 않네요. 해골킹 쓰고 스킬 눌러주고 기다렸다가 뒤에서부터 로켓병 한번, 그리고 감전 빠졌으니까 해골 군대까지는 써주면서 여기까지. 데미지 진짜 많이 받고 시작을 했습니다. 인타도 없었고 해군도 없었고 선패가 많이 안 좋았기 때문에 좀 불리하게 스타트를 했지만 이제부터 집중해서 이길 각 봐주면 됩니다. 절대 포기하면 안 되죠.
이러면 수비강은 충분히 있기 때문에 기다렸다가 통나무를 한번 끊어주고 잡아주면서 그렇지. 이러면 매미 쪽도 알아서 수비가 되고 왼쪽에 이 정도 데미지 들어간 걸로 충분히 이득 받고 다시 한번 푸세로 살아있는 인타 활용하는 거죠. 상대 오른쪽으로 공격을 오고 싶기 때문에 우리는 왼쪽으로 계속 엘릭서 뽑아주면서 유닛 유도하고 엘릭서 유도해주기만 해도 이득 충분히 볼 수 있다는 거. 이건 여기 고블린통 먼저 써놓고 아까 감전인 거 생각해야죠. 기다렸다가 해군으로 감전 쓰기 좀 애매하게끔 만들어 주려고 한 건데 이렇게 되면은 무리하지 않습니다. 양쪽 돌려 맞으면서 한 대 더 맞아도 괜찮아요. 돌려 맞았고 이제부터 양쪽 잘 수비하면서 왼쪽 깨주면 되죠. 1대 0 교환으로 가는 게 베스트입니다. 더는 위험할 수 있어요. 이걸 로켓병 빼주면서 자이언트 쪽 수비할 생각 해주고 감전이 빠진 턴이니까 그리고 마녀도 없으니까 들어가려고 한 건데 이거는 해골통 쓰고 fireball 있는 것도 생각해줘야겠네요. 감전의 파볼 인타 쓴 다음에 넘어올 때 해골킹으로 빠르게 짤 대기 기다렸다가 이거는 푸세는 반대쪽으로 써주고 여기서 어그로도 오른쪽으로 빼줍니다. 그러면서 로켓병으로 그렇지 파볼이 이렇게 빠지게 되면 상대 입장에서 이거 충분히 까다롭죠. 좋아요. 기다렸다가 이건 살려주면서 해골킹으로 버티고 역공 갈 생각. 자, 이거는 양쪽으로 귀찮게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오른쪽으로 세게 들어가주고 기다렸다가 통나무를 한 턴 밀어주면서 버텨주고 잘라주고 잘라주면서 해골킹으로 지켜주고 오른쪽에 엘릭서 많이 빠졌죠? 그러면서 반대쪽에서 이득 볼 생각해주고 푸세로 또 까다롭게 만들어준 다음에 반대쪽으로 또 스킬 써주고 그렇지. 이런 식으로 양각으로 흔들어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상대 스펠 카운팅을 통해서 불리하게 시작했던 경기도 충분히 역전각을 봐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로우 큐라서 또 26점. 진짜 이거 멘탈 나가네. 이 구간에 유저가 많이 없는 건지 계속 로우 큐를 잡아줘서 지면은 33점 막 이렇게 떨어지고 이겨도 26점만 주니까 솔직히 좀 억울하네. 내가 더 렙도 낮고 불리한 입장인데 <laughs> 점수까지 이래버리니까 속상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7900점대까지 찍어봤는데 그냥 8000점 넘기고 영상 하나로 마무리할까 했는데 7900점대가 분명히 레벨이 엄청 높을 거라서 멘탈 관리를 위해서 오늘 영상은 7900점까지만 찍고 다음 영상에서 8000점 가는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제가 오늘 300점 이렇게 올린 것처럼 여러분들도 충분히 점수 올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다들 멘탈 관리 잘하면서 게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유익했다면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죠. 안녕.